그림이 들어.
그럼 안 떨어뜨리게.
soogacoda 브이로그.
우와, 예쁘다. 드디어 웃어?
밤 산책.
밤산책. 어? 아, 또 충전 제대로 안 됐어. 밤산책.
그래, 밤.
달디단 밤산책.
수기한테 옵션을 두 개 줬어.
응.
저기 한강 쪽으로 걸어갔다 오기, 아니면 카페 갔다 오기. 근데 수기가 카페를 간다 했어.
아니야, 영준이는 무슨 옵션을 줬었냐면 집에서 쉬기 첫 번째, 두 번째 카페 가기, 세 번째 뒤에 산책 가기.
나가기.
나는 거기서 카페 가기를 골랐는데 영준이가 나한테 갈 카페를 <laughs> 알아보라 그랬어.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이 밤 12시인데 카페를 하려면 또 24시간 카페가 돼야 되는데 우리가 AB 카페는 너무 많이 가서 잘 안 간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어떤 카페가 새로 생긴 거야. 근데 그 카페가 원래 신사에 있었는데 옮겼어, 자리를. 어?
오, 뭐, 백합 세탁소.
어?
아저씨 처음 본다.
헐, 럭키 참.
<laughs> 어떻게.
<laughs> 대박.
백합 세탁소 아저씨 처음 보네?
아니, 아니, 이거 갑자기 여담인데 여기가 원래 위워시라고 24시간 셀프 빨래방이 있는데.
저기 주차할 정도면 저기 사시는 거야. 그러니까 백합 세탁소는 다른 데고, 그냥 백합 세탁소는 다른 데고,
헐, 처음 봤어, 처음 봤어, 처음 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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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 1층도 저분이 하실 수도 있어.
어, 아니, 왜냐면 저 백합세탁소가 맨날 저기 위워시 빨래방에서 빨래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진짜 많이 복잡했었어.
부업으로. 그래서 저 백합 세탁소에서는 손님들 그걸 받고 갖고 와서 여기서 빨래를 대신 해주고 가가지고 돈을 받나? 뭐 이런 생각으로.
너무, 너무 많으면은 약간 이렇게 따로 굴리나 했었는데 퇴근하시는 거 지금 봤어. <gasps> 너무 럭키.
저 차 저기 건물주일 수도 있어요, 수기가.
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아무튼 잠깐만. 그 카페 얘기로 다시 돌아가. 카페를 찾았는데, 24시간 카페가 새로 생긴 거야. 근데 그게 신사에 있었던 거랑 이름이 똑같더라고. 그래서 내가 찾아봤는데, 리뷰가 0개인 거야. 그래서, 이게 영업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정확히 들어가서 보려고 딱 인스타그램에 들어갔더니 세상에나 6시간 전에 오픈했어.
<laughs> 오늘
<laughs> 첫 개업이 오늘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첫 손님으로 가보도록 합니다.
갔는데 닫았을 수도 있어 오늘. 새벽 나들이를 나가게 되었어.
맞아. 저 디스코, 디스코, 디스코.
맨날 포메이션이 바뀌어 있어.
<laughs> 귀여워.
공사를 몇 달째 하고 있는데 가시가 꽤 아직 많다.
여기 막국수 맛있어.
그러니까 강남이라서 그런지 24시가 꽤 많아.
응.
저기도 24시 해장. 그러니까 다 약간 밥집 느낌이긴 한데 카페는 24시가 한두 군데?
어, 어, 그러네. 맞아.
밖에 없고. 24시 카페 수기가 찾은 데가 여긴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생각보다 큰데? 일단 봐보자. 뭐 칵테일 같은 것도 팔긴 하더라고.
어.
이거는 다 스토어봇이긴 하네.
생각보다 너무 자리가 좋아가지고 진짜 놀랐어. 와, 진짜 편하다. 요즘은 이런 편한 자리가 있는 카페가 많이 없어가지고.
이게 커피가 생각보다 커피가 괜찮아.
어, 너무 괜찮아? 어,
오늘 밥이나 먹고. 여기 술도 팔아.
아니, 그리고, 어, 우와, 너무 귀여워.
어, 깍두기 같다잉.
와, 딱 맞아.
딱이야. So satisfying.
헐, 헐, 헐.
여기 약간 새벽에는 여기로 와야겠다.
음!
맛있어?
다음에 왔을 때 이거 맛별로 다 먹어봐야겠다.
좀.
커피 안 마실 거면 이런 거 마시는 게 낫지.
응, 맞아. 근데 커피가 궁금했어, 여기. 오늘 우리가 저거보다 나왔잖아. 모두의 마블.
응.
어느 나라 가서 걔네가 지금 아프리카 뭐,
1까지 합쳐서?
그러니까 다음 여행지를 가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일단 동남아를 한 바퀴 다 가보자. 왜냐면 우리가 왔다 갔다 하기 너무 싸니까 그 시간 많을 때, 그러니까 돈이 적고 시간이 많을 때 갈 수 있는 데는 베스트가 동남아고.
그게 목표야. 음, 음.
승희 어디 가고 싶어? 만약에 제한이 없으면.
나 그 케냐.
아, 기린?
응.
기린 리조트. 아, 거기는
나 그 거기도 국립공원도.
아예 그 차 타고
와, 진짜. 아, 근데 내가 너무 무서워할 것 같긴 한데, 왜냐면 철장이 없어가지고.
무섭고 벌레도 많지. 케냐.
근데 기린 호텔은 진짜 너무 가보고 싶어.
음,
느낌? 자연을 체험할 수 있는 데인데. 근데 또 이거를 바꿔 생각해보면 에버랜드 가면 되거든. <laughs> 에버랜드에 진짜 많거든.
결국에는 그거지 긴 하지.
홍학도 있고 다 있는데.
홍학?
응, 응.
있어. 홍학은 못 본 것 같은데?
그 저기 있어. 영준이는 아마 그 두 개거든? 사파리가 있고 건너편에 초식 동물이 있어.
에버랜드 갔었나 내가? 아, 그러니까 에버랜드를 갔는데 놀이동산 쪽을 많이 보고 동물원은 많이 안 봤던 것 같아.
어, 아마 동물은 못 봤을 거야. 왜냐면 보통 3, 4시간 기다려야 돼.
어,
동물은. 그만큼 인기가 많아가지고. 근데 영준이 아마 이거 안 했으면 안 해봤을 거야. 차 타고 가다가 이게 배로 변신해서 물 강가 가는 거 안 해봤지.
안 갔어, 안 갔어.
어, 그게 조금 더 이후에 생긴 거야.
내 기억에는 사파리가 있었는데 가족이랑 어렸을 아기 때 갔던 것 같고.
음, 음. 내가 기린을 여기서 봤다니까?
알겠어요.
맨 뒷자리에 있었는데 기린이 들어와서 그, 이제 사육사분이 내 쪽으로 와가지고 먹이를 줬는데 그가 들어왔어.
어, 어. 근데 우리가 그러면 저걸 해야 될 거 아니야. 어차피 우리가 수요일 날 운동 쉬는 날에 active rest로 많이 걷잖아.
음, 음.
그때 에버랜드.
거기 가면 3만 걸음 걸어.
<laughs> 근데 3만 걸음 좀 빡센데.
<laughs> 음.
2주 동안 쉰다며. 그때 한번 또 저번처럼 유리 데리고 자동차 소방차가 꿈이라 했나?
응. 같이 가기 진짜 재밌는데. 아, 너무 좋아. 응, 응,
꿈이 유리가 숙이 조카.
응. 소방관이 아니라 소방차야.
소방관이가 <laughs> 그러니까 소방차를
너무 귀여워.
아니면 소방서 견학 이런 거 찾아봐서 이날 시간 되냐고 해서 같이 가도 우리도 뭔가 컨텐츠도 막 찍을 겸.
음, 너무 좋아. 음. 내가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다음에 또 오고 싶어.
지금 저기에서 저기 소파에서 거의 시체놀이 하다가 그리고 지금 우리 원피스 얘기랑 막 이거 거의 한 2시간 동안 했어.
그니까. 아, 너무 오래 했어. 아, 너무 좋았어.
근데 새벽 2시 넘었어요.
그니까.
<laughs>
그냥 누워있다가 우리 12시에 나왔는데 가서 먹으면 되지 뭐.
2시간 동안 가 있다. 무궁화 반점. 여기도 24시.
월요일 새벽이라 그런지 강남에 사람이 아예 없다.
아예 없는데 새벽 24시가 생각보다 맛있는 게 이쪽 밑에 가니까 24시 맛집이 많아서 안 먹기로 했어.
연대도 많이 없고. 어, 그니까. 그래서 맞아. 먹지 마. 집에 가. 어, 깜짝이야. 아, 나 마네킹 보고 너무 놀랐어. 아, 무서워. 영준아, 애들 다 퇴근했어. 아, 저기 안에 다 넣어놨어. 헐, 귀여워.
아, 그래서 애들이 포메이션이 계속 바뀌는 거네.
아, 나올 때마다, 헐.
맨날 오늘은 사장님이 오늘은 어느 포메이션을 놔둘까?
이제 알았어. 그러니까. <laughs> 저게 은근한 낙인 거야.
<laughs> 맨날 다르게 놔두는 게.
오늘은 어떻게 바꿀까? <laughs> 헐, 너무 귀여워. 집까지 가고 있는데, 아, 내일 운동 한번 갔다 오면 만걸음, 오노.
저 집 가면 5,000걸음이야 벌써. <laughs>
벌써 다리가 힘들어.
저번에 나 한강 갔다 오니까 13,000걸음.
아, 용준이랑 걸으면 항상
저 행콕 아니에요? 아, 아니구나. 이게 한 번에 10,000걸음 걷는 게 어려운데,
두 번 나갔다 오면 만걸음이야.
그러니까 두세 번 나눠서 우리 저쪽까지 걸어갔다가 쉬고 커피 한잔하고 걸어오고 또 헬스장 걸어갔다가 오고, 그냥 이게 우리도 모르게 걷는 선으로는 안 나와.
응.
아, 지금 다리 너무 큰데
너의 핸드폰은 안 나오지만 나의 핸드폰은 나온다고.
똑같네. 오, 나오네?
짜잔. 이게 바로 너와 나의 차이점. 화면까지 나오는 게 대박이지.
그러네. 아주 건강하구만.
이거는 많이 먹.
날씨가 좋다. 그지?
응. 정말 기분이 좋아요. 오늘 새로운 카페를 갈지 아니면 또다시 복잡 카페를 갈지 고민 중이지만 나는 새로운 카페에 한 표를 던지겠어.
그렇게?
왜냐면 오늘은 하늘이 그렇게 맑은 날이 아니기 때문에.
엄청 핫빛이야? 난 저거 먹을 건데 내 생각에는 여기가 진짜 맛있는 거는 크레이지 시나몬 크림라테나 너티 몬스터 크림.
크레이지 시나몬 크림라떼. 아, 예전에는 완전 매트릭 스틱으로 통통하게, 그래서 이게 항상
응. 뭐야, 근데 오늘 좀 시끄럽다잉?
그러네.
오늘 카페를 가려던 곳들이 전부 다 무산되어 버려가지고 우리가 강남으로 다시 왔다가 이제 스크램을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왜냐면 거기가 카페 커피가 제일 맛있기 때문에. 밑으로. 우선 영준아, 여긴 또 페인트 냄새가 올라와.
아, 나 지금 이상해 죽겠네.
진짜. 진짜.
오늘 딴 데 가자.
아, 그래. 오늘 지금 일정이 6번 바뀌고 있어.
쉽지 않네. 한국가시나 까치나 아니면 다운스테어스.
나는 다운스테어스를 제일 좋아하긴 하는데.
채널 7 이벤트 하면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2층?
가보세요.
뽀뽀. 아, 창가 자리를. 너무 좋다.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뭐예요? 아. <laughs> 아, 왜 나한테 계속 내 위에다 놔.
영준이 제일. 이렇게 먹어야겠다.
응, 그지. 그렇게도 옷을 다 젖어. 처음엔 좀 약간 고급지게 했었는데 손으로 뜯어서 먹으라니까 몇 번 얘기해요.
손으로 안 뜯어지죠?
응? 어?
손으로 안 뜯어져.
아, 그럼 안 떨어뜨리고 먹을 줄 알아야죠. 유리야? 또 다 설탕 다 묻은 걸로 컵 만지고 진짜 같이 마시니까.
<laughs> 나 입에 다 묻었어.
<laughs> 본인은 입에 어떻게 넣었어요?
짠다.
잘라서?
영준이 거 다 자른 다음에 그 다음에 남은 거 그냥 내 입에 넣은 거야, 나는.
그러니까 자른 거잖아, 그거 자체가. 어?
생각해보니까 여기에 포크랑 나이프가 있었는데?
응.
<laughs> 아, 왜 숨겨놓고 안 줘요?
식빵으로 해서 너무 맛있다. 결국에는 이 카페도 싫고 저 카페도 싫고 돌아다니다가 제일 불편하게 <laughs> 제일 맛이 없는 도너츠 먹고.
실망이에요.
호랑가시 맛이 변한 도너츠.
근데 진짜 맛있었는데. 그 딸기 과육 다 씹히고. 지금 아예 갈아버렸어.
이 자식들. 얘가 주인공이야 오늘.
새로운. 어. 아, 그러네. 당당하다. 엄청 많이 벌.
가기 싫어.
아, 영준아. 여기서 보고 나서 여기 3층 가가지고 이거 먹는 거네.
애들은 여기가 약간 유매 같은 곳이야.
어, 그리고, 어,
그런 거 안 팔아 여기.
아니, 그냥 우선 구경만 하자고.
어?
왜 그러지?
<laughs>
욕실이고, 이게 그 쇼콜라티에. 이거는 집이네, 얘가. 오,
이런 게 비싸다니까?
음, 너무 귀엽다.
이건 지금 하나 고른 거예요, 수기야?
아니? 어,
원피스 고양이.
어, 아, 행콕이랑 도플라밍고랑 막.
고양인데 행콕.
아, 이거 내 one pick. 왜냐면 레오랑 색깔이 똑같아.
응, 맞아.
갈색이 있긴 있어?
있어. 여기 갈색이 보여, 바로 앞에.
바로 앞이야?
바로 앞에 갈색이 있어, 바로 앞에. 근데 저게 나오진 않잖아.
어,
근데 내 생각에는 갈색, 흰색 한번 도전. 설레는 마음으로 도전해봅니다.
네.
기운을 전해. <gasps> 나왔다, 나왔다.
누가 봐도 핑크색 같은데?
오! <laughs> 어떡해요? 숙이 오늘 옷 색깔이랑 똑같아서 얘가 나왔나 보다.
네?
괜찮다고?
어,
빵빵하긴 하네.
근데 어쨌든 뽑으면 이 색은 안 나올 거 아니야. 영준아, 저거 어디까지 앞으로 갔나 봐봐.
그러면 빠꾸.
안 돼. 안 돼.
지금 초콜릿
얘는?
이거 완세트?
아니, 얘는 사지 말까?
2세트가 예뻐?
응, 왜냐면 이거는 너무 얘 혼자 이쁘거든? 근데 내가 원하는 색감이랑 너무 달라서.
아, 약간 초콜릿 느낌이라서.
음, 맞아, 맞아, 맞아.
얘도 보면 엄청 많아. 이거 봐.
어.
여기 위에 보면 완세트가 엄청 커.
음. <gasps>
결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요. 이게 진짜 비싼 건데 지금 영준이가 <laughs> 내가 너무 고민하니까 그냥 왁센트를 사줘가지고.
완세트. 그 대신 수기가 그만큼 오늘 하체에서 보여줘야 돼.
어, 맞아.
이렇게 해야 돼.
맞아. 조심해요. 아니 근데 내가 이게 지금 너무 얼떨떨해서 너무 좋은데 약간 너무 비싸니까.
1층 문이 닫힙니다.
고마워요.
둘, 안 돼. 셋, 넷.
한 개 더. 둘, 다섯,
아, 그거는 아니야. 그거는 하는 척 하는 거야.
아, 아니야, 이거는 쩔어.
더 아예 올려 뒤에를.
빼고 있어.
발꿈치 올려.
빼고 있어.
뒤꿈치를 세워. 하이힐 신었다 생각. 셋. 그렇게 하나 하나 하나. 빨리 빨리. 다, 다, 다. 땅바닥 다. 다 펴야죠. 둘, 다 펴, 다 펴.
나 공중에 떠 있어, 계속.
셋. 엉덩이를 뒤로 끝에 해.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좋아. 이게 수기 무게야. 35. 35 10개. 빨리 오세요. 하나, 안 돼, 안 돼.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엉덩이가, 몸이 각도가 뒤로 누워있는 걸 유지해야 돼. 빨리, 빨리. <laughs> 둘, 다 펴세요, 다. 다 올라와. 셋. 넷. 어때요? 하나, 앉았다가 일어나는 거지, 잡고. 그 상태로 일어나야지. 수기야, <laughs> 이거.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열.
다 펴요, 다 펴. 여덟, 다 펴. 오, 쉬면 안 돼. 쉬면 안 돼. 아홉. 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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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 잡아. 너 이거 제대로 안 하면 오늘 혼난다, 오늘. 환불하러 갑니다. 둘. 튕기면 안 된다 했는데? 다시 하나. 쉬었어, 쉬었어. <laughs> 다시 빵 개.
아야.
엉덩이를 뒤로 빼지 말라니까? 하나, 그 마지막에 튕기지 마. 둘, 잡아. 내려갈 때 잡아. 또 쉬어. 아, 진짜. 셋. <laughs> 자, 빨리, 빨리 보여줘. 빨리, 빨리, 빨리.
나한테 왜 그래?
넷. 이게 무슨 스쿼트야, 이게.
똥만큼밖에 안, 쥐똥만큼밖에 안 나.
<laughs> 어? 이게 나잖아, 힘들게 하니까.
아, 나 잠시 너무 우울해.
왜 우울해? 승희야, 그래서 내가 이거 사왔잖아.
아,
어? 힘이 나 안 나?
힘이 나. 아.
다리가 후들후들 거린다.
나도. 큰일 났어. 나 지금 다리 다 털리고 난리 났어.
맞습니다.
와, 엄청 많아요.
와, 개 많아.
양말이 진짜 좋아.
남핏도 양말이 이 회사가 면이 진짜 좋은 애스레저로.
오, 티셔츠도 엄청 좋아요. 진짜 좋다.
딱 맞아, 핏이.
좋다.
예쁘다.
이것도 라지.
자, 티셔츠도 지금 티셔츠 거의 한 6개.
오, 너무 괜찮은데?
좋다. 나니까.
이렇게 하는 것처럼.